다음으로 권사 취임식입니다. 역시 명단 호명해드리면 대상자분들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취임하는 이 강미경, 구은영, 김미숙, 김순기, 김영숙, 김영애, 김학예, 박남순, 박성숙, 박숙자, 박정아, 박현주, 박혜숙, 배선초, 백추예, 송영애, 용석자, 우경숙, 원윤희, 유남순, 유창영, 이경숙, 이길자, 이복덕, 이순희, 이영도, 이진영, 이태순, 이혜경, 이화자, 임연자, 장혜경, 장효덕, 정은수, 정은실, 조명수, 조양순, 조영선, 조영자, 차영미, 하윤자, 황정숙, 황지숙, 황진옥 이상 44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교회법에 따라서 우리 앞에 나와서신 44분에게 서약의 질문을 하겠습니다. 5가지 질문을 드릴 텐데 우리 큰 소리로 네로 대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신구약 성경 66권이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순전한 말씀인 줄 믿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어 중생하고 성령 세례를 받아 성결한 은혜의 체험을 하였습니까? 본교의 헌법은 성경적이며 신앙 양심에 부합된 법인 줄 믿고 이 법에 순종하며 당회의 지도를 따르겠습니까? 기도 생활의 모범자가 되고 교역자를 도와 신자들을 심방하며 낙심 중에 있는 자를 찾아가 위로해주고 권면하며 또한 전도하는 일에 힘쓰겠습니까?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와 주님께 파송받아 사역하는 교역자에 대하여 평생토록 유익한 언행을 갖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제가 공포하겠습니다. 아까 우리 사역하시는 목사님이 44분 존함을 부르셨는데 우리 강미경 씨 포함한 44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강미경 씨를 포함한 44분, 이 귀한 분들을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성락성결교회의 권사가 된 것을 공포하노라. 아멘. 다 같이 박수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담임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증서를 증정해 주시고요. 지방회장님께서 메달을 증정해 주시겠습니다. 역시 박수는 다 마친 후에 한꺼번에 쳐주시기 바랍니다. 강미경 권사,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귀하를 불러 구원하시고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세우신 말씀삼 공동체 성락성결교회를 섬길 충성된 종으로 여기셔서 오늘 권사로 임직하게 하심을 감사하며 온 교우가 사랑과 존경의 마음을 담아 이 증서를 드립니다. 주 2021년 10월 17일 말씀삼 공동체 성락성결교회 담임 목사 지형은. 박정아 권사 이하 내용 같습니다. 이혜경 권사 이하 내용 같습니다. 이화자 권사 이하 내용 같습니다. 임연자 권사 이하 내용 같습니다. 장혜경 권사 이하 내용 같습니다. 장효덕 권사 이하 내용 같습니다. 정은숙 권사 이하 내용 같습니다. 정은실 권사 이하 내용 같습니다. 조명수 권사 이하 내용 같습니다. 조양순 권사 이하 내용 같습니다. 조영선 권사 이하 내용 같습니다. 조영자 권사 이하 내용 같습니다. 차영미 권사 이하 내용 같습니다.
하윤자 권사, 이하 내용 같습니다. 황정숙 권사, 이하 내용 같습니다. 황지숙 권사, 이하 내용 같습니다.
하나님들 이제 새로 일꾼으로 세워지셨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권사님들을 크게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이제 회중 앞에 인사를 하겠습니다. 권사님들 뒤로 한번 돌아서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분들이 또 우리 성락성결교회 짐지고 갈 귀한 주님의 종들이 됐습니다. 크게 축복하며 격려하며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중에게 인사 자리로 들어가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일꾼으로 세워지신 분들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정의 내외분 또 아들, 딸, 손녀, 손자 가문 대대로 축복하시고 또 필요한 모든 것 영육간에 채워주실 것입니다.
다음으로 임직자 전원이 헌신을 다짐하는 의미로 꾸미로